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법원과 그 소속 기관에 대한 2025년도 국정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오늘 대법원과 그 소속 기관에 대한 현장 국정감사는 지난 9월 30일 의결한 국정감사 계획서 변경과 현장 검정 실시 계획서 채택에 따라 실시되는 것입니다. 국정감사에 앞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13일에 이어 다시 국정감사 준비를 위해 수고해 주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님, 김시철 사법연수원장님, 이승연 사법정책연구원장님, 박상우 법원공무원 교육원장님, 전지원 법원도서관장님, 이동원 양형위원회 위원장님, 최진수 윤리감사관님, 그리고 관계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하여 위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위원회가 오늘 출석 요구를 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등 총 25명의 기관 증인은 지난 10월 13일 국정감사에서 증인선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서는 오늘 현장 국정감사에서도 유효하다는 점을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기관 증인들께서는 이 점을 유념하시어 위원님들의 질의에 성실하게 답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국정감사 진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13일 실시한 증인 선서와 기관 업무 보고는 생략하고 9월 30일 의결한 현장 검증 실시 계획에 따라 먼저 대선 후보 파기환송 판결 과정에서의 전산 로그 기록 등 관련 자료와 대법관 증언 관련 소요 예산 산출 근거 관련 자료 등을 검증하겠습니다. 이후 감사 대상 기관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는 검증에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오후 질의응답 시 대법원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마무리 종합 답변을 해 주시기를 위원장으로서 정중하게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아울러 오늘 국정감사에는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의 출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국정감사는 감사 대상 기관에 대한 질의와 일반 증인 및 참고인에 대한 신문을 함께 실시할 것입니다. 다만 보충 질의를 마친 후에 더 이상 신문하실 위원님이 안 계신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은 미리 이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을 질의 준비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법원에 대한 현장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검증은 첫 번째, 대선 후보 파기환송 판결 과정에서의 전산 로그 기록 등 관련 자료와 둘째, 대법관 증언 관련 소요 예산 산출 근거 관련 자료 등을 검증하여 파기환송 판결 과정에서의 정당성 및 국민 세금 사용의 타당성을 점검하기 위한 것입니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님께 미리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이 국정감사에서 대선 후보 파기 환송 판결 과정에서의 전산 로그 기록 등 관련 자료 현장 검증 첫 번째 항목에 대해서는 사전에 준비해 주셨을 것이라 믿지만 한 번 더 국회가 왜 이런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국회는 진행 중인 수사를 방해하거나 소추에 간섭하는 국정감사 및 조사는 수사 공소 업무의 공정을 기하기 위해 허용되지 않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국회법 국정감사 조사에 관한 법률 제8조에 감사 또는 조사는 계속 중인 재판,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의 명문의 규정에 대해서 이 입법 취지상 국회가 독자적인 진실규명, 정치적 책임 추궁, 의정자료 수집 등의 목적으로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국정감사 및 조사를 진행한다면 일반적인 수사, 공소 업무 역시 국정감사 및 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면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예, 조금 이따 인사 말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자, 일단 의사진행 발언은 시간 관계상 좀 자제를 해 주시고요. 우선 현장에서 자료 요구하실 분, 오늘 현장 국감이기 때문에 현장을 떠나기 전에 오후에 질의를 위해서 자료 요구하실 분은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은정 의원님.
지난번 대법원에서 제출한 2025년 10월 13일자 답변에 따르면 대법원에 접수되는 사건 전부가 전원합의체 회부 절차 없이 전합 사건이고 배당 전에 대법관들이 모두 검토하신다고 그런 취지로 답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국민들을 대리해서 묻습니다. 요구합니다. 대법원에서 2024년 형사사건 상고심 접수 사건 24,044건에 대하여 대법원장, 대법관들이 사건 기록을 검토한 자료를 요구합니다. 각 대법관별 사건 기록 전산 시스템 접속 로그 전체, 전산 로그 외 전산 기록 열람 조회 이력 전체, 서면으로 열람하셨다면 사건 기록 대출 반납 서면 기록 열람 대장을 포함합니다. 복사하셨다면 복사 시점 및 그 내역, 그리고 현재 대법원에서 형사상고심 재판 중인, 그러니까 회부 절차가 없다고 하시니까 전합 재판
네, 또 자료 요구하실 분. 네, 서영교 의원님. 앉으세요. 신동욱 의원님 앉으세요. 신동욱 의원님 앉으세요. 앉으세요. 신동욱 의원님. 국정감사 진행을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경고합니다. 신동욱 의원님 앉으세요. 피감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일어서서 고함을 지르거나 윽박 지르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자료요구 서영교 의원님 자료요구 시간 1분 드리겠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이 있던 날 우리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지난 법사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12월 3일 법원에서 긴급회의를 했냐라고 질의했더니 당연히 계엄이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저희들이 계엄에 따라야 할 조치가 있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연히 계엄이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어떻게 그때 그 상황에서 합법적일 수 있죠? 그날 누가 회의를 소집했는지 회의에 참석한 사람은 조희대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장, 법원행정처 차장 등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회의를 소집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 내용 주십시오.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그날 그 12월 3일 비상계엄이 합법적이었다면 거기에 따라야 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그것을 준비했다라고 준비하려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저희들이 계엄에 따라야 할 조치가 있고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법부의 기능 작동이 정지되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어떻게 회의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윤석열로부터 연락을 받았었는지 등등도 아주 궁금한데요. 그날 어떻게 회의가 되었고 누구랑 했고 어떤 기록이 남았고 어떤 영상이 남았는지 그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합니다.